큐브뉴스입니다. 지난달 울산 지역 실업률은 육 점 일 퍼센트로 이십이 년 만에 가장 높았습니다. 동남지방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울산시 고용 동향을 보면 실업률은 육 점 일 퍼센트로 지난해 같은 달에 비해 영 점 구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. 이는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팔월에 육 점 삼 퍼센트의 실업률을 보인 이후 가장 높은 것입니다. 또 지난달 울산 지역 고용률은 오십육 점 영 퍼센트로 지난해 같은 달에 비해 이 점 팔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. 지난 오일 노동자 사망사고가 발생한 현대중공업에 대해 고용노동부가 오는 십구 일까지 집중 감독을 벌입니다. 노동부는 이번 집중 감독에서 낙하물 방지 조치와 신호수 배치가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등 산업안전보건법 위반 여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. 이와 함께 지난해 회사가 마련한 산업안전 개선 대책 이행 상황 등이 적절했는지도 살펴볼 계획입니다. 이른바 물고문 아동학대 사건으로 문제가 된 남구에서 국공립 어린이집 스물다섯 곳에 대한 전수조사가 진행됩니다. 남구청은 보육 담당 공무원 여섯 명을 투입해 씨씨티비 관리 상태를 확인하고 아동학대 관련 매뉴얼 비치 여부를 살펴볼 예정입니다. 특히 육십 일 이상 분량의 영상 저장 장치 유무, 의무 설치 장소 및 열람 규정 준수 상황, 필수 녹화 시간 설정 상태, 녹음 기능 삭제 여부 등을 점검합니다. 울산시가 영유아에게 일 인당 십만 원씩의 이 차 보육재난지원금을 오는 십팔 일에 지급합니다. 지원 대상은 만 오 세까지 어린이집 재원 아동과 가정양육수당 대상 영유아 등 사만 육천여 명입니다. 시는 기존의 아동수당 지급 계좌를 활용해 일괄 지급합니다.